<clears throat> 음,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 감자를 수확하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있는 기관에서는 영농 및 공산품 사업단이라고 했는데요. 주로 영농에 관련된 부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오늘은 이제 어, 감자를 수확했습니다. 이제 감자 품종은 예, 추동이라는 품종인데요. 이제 사양토나 물 빠짐이 좋고 그 다음에 수량이 좀 많습니다. 아, 그런 품종이고요. <clears throat> 이 감자 추동 품종은 이제 수미라고 하는 감자가 있어요. 어, 그 감자를 이제 그 <clears throat> 육종적으로 어, 더 좋은 형태로 어, 해서 품종을 만든 거가 이제 추동입니다. 오늘은 감자를 수확했는데 여기는 한 이백 평 정도 되는 공간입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에, 여기 참여하시는 분들은 직원하고 어, 어르신들 함께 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 열세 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laughs> 노인 일자리 작업 중 <laughs> 네, 고흥 시니어 클럽입니다. 요런까지 이제 설치를 해놓고 나름대로 완벽하게 하고 있네요. 보니까 어, 차량도 기관차가 여기에 있네요. 고흥 시니어 클럽, 일하는 백세, 아름다운 시니어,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으로 되어 있네요. 아, 오른쪽에는 에, 사랑과 이해의 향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지금 수확한 것은 상품적인 가치로 볼 수 있는 것은 한 백 박스 이상, 한 백이십 박스 정도, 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아, 그리고 여기 선별하는 과정은 특품과 상품과 중품, 하품으로 이루고 있고요. 대개 중품 정도까지가 이제, 예, 감자 용도로 쓰일 것 같습니다. 그 여기는 이제 선별하는 그런 과정들이고요. 지금 실제 저울을 통해서, 어, 십 킬로그램 단위로, 어, 이렇게 묶고 있습니다. 어, 이건 좀 좋은, 이거 상품이요? 네, 이게 상품. 예, 괜찮네요. 상품. 음, 음, 여기가 이제 고르는 현장입니다. 여러분들 그 감자를 보면은 이와 같이 이제, 어, 녹색을 띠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감자들이, 어, 예, 오케이.
이게 이게 특이하네요.
어, 여기 하나 얹어놔요.
특을 올리는.
아, 이거 이제 특입니다. 특. 음, 굉장히 크죠. 예, 감자 맛도 좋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여러분들 그 녹색을 띈 경우는, 어, 그 성분이 이제 햇빛을 받게, 받게 되면은, 어, 노지에서 그 초록색 감자, 글리코 알카로이드라고 하는 성분인데요. 아, 그 같은 성분들은 이제 감자의 표피에 에, 광합성 색소가 있습니다. 엽록소를 형성하는 그 독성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건 가축이 먹어서도 안 되고요. 물론 사람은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아, 그런 부부, 부분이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음, 요 감자 이제 수확했잖아요. 아, 이 수확한 것을 우리는 이제 저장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은 저장 조건은 한 십 일 정도 이상, 어, 서, 서늘한 바람이 잘 통하는, 아, 그런 곳에 일단 그 보관을 해서 약간 건조를 시킨 다음에, 어, 이제 저장을 하고 판매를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어, 병이 든 거라든가 상처가 난 것은 이제 골라내면 되겠죠. 그래서 보통 한 일, 이 개월 정도 저장할 것 같으면은 이제 저장 창고에서 저장할 때는, 에, 보통 뭐 팔 도씨 전후로 저장하면 되고요. 만약에 삼 개월 이상 저장한다 그러면은, 아, 영에서 사 도씨 정도의 저장고에서, 어, 저장을 하면 됩니다. 아, 그것은 뭐냐 하면은 영에서 사 도씨라고 하는 것은, 아, 여러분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냉장고의 온도하고 이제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신선한 정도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건데요. 그 다음에 아까 그 파란 부분을, 어, 감자를 백 그램 정도 먹으면은 우리가 치사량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어, 치사량이라는 것은 이제 생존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라는 얘기인데요. 그 치사량에 도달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백오십 밀리그램, 이제 백 그램 감자 중에서 삼백오십 아, 밀리그램 정도의, 에, 그 녹색이 가지고 있는, 어, 알칼리 글루코사이, 아, 글리코 알칼로이드 그런 성분들, 우리가 이제 솔라닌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는데, 아, 그런 것들은 삼백오십 밀리그램을 우리가 섭취했을 때 상당히 위험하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어, 여러분들 그 감자하고, 어, 그 다음에 고구마하고, 어, 다이어트 할 때 이제 어떤 것이 더 나은지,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어떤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십니까? 주로 이제 감자의 양분을 분석해 보면은, 에, 탄수화물을 수분하고 비교할 수 있는데, 감자는 탄수화물 십사 퍼센트 정도 들어 있고요. 어, 수분은 팔십일 퍼센트 정도 들어 있습니다.
어, 고구마는 탄수화물이 삼십일 퍼센트고, 어, 수분이 육십육 퍼센트 정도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용으로 우리가 감자나 고구마를 이용할 때는, 아, 감자가 더 효율이 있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지금 감자가 이제, 어, 박스 작업을 통해서, 어, 현재, 어, 정리가 되고 있는데, 어, 십 킬로그램가 오늘 가격, 아, 유월 십육일 날 가격으로 보면은, 아, 고흥에 있는 하나로마트에서 아, 만 육천 원 정도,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되던데요. 어, 저희들이 이것을 지금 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도 한 열 박스 정도 사고요. 비록 여기 시니어클럽 운영하고 있지만은, 어, 저도 필요한 부분에서는, 어, 감자를, 에, 구입하고자 합니다. 예, 또 저렴하고요. 저희들이 시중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이제 저렴하게, 어, 감자를 팔기 위해서, 어, 작업을 하고 있고요. 에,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이 감자를 심고 나면은 이제 정리가 중요한데요. 지금 감자를 캐놓고 난 뒤이기 때문에 우리가 후작물로는 그 팥을 심을 건지 콩을 심을 건지, 어, 고민하고 있고요. 때에 따라서 녹두를 심을 건지도 고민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콩은 다른 지역에 천오백 평 정도 심을 예정이고요. 어, 여기에는 지금 팥을 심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한 달 정도 지난 뒤에, 어, 파종해야 되고요. 예, 녹두나 팥을 여기에 공간을 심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이제 비닐 같은 경우에는 한 곳으로 걷어서, 어, 집하장이 있습니다. 마을마다 그 집하장에 이제 비닐 같은 경우에는, 어, 전부 그 집하장으로 옮겨 놓을 예정입니다. 이제 어제부터 캤는데요. 이제 오늘 거의 뭐 마무리가 됐고, 날씨가 워낙 더운 관계로, 어, 이렇게 천막도 쳐놓고, 어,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에, 여기에 들어간 비용도 사실은, 어, 비용으로 치면 만만치 않고요. 어, 저희들은 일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르신들이 한 열한 명 정도, 열 명 이 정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 어르신들은 일자리 개념으로 참여하고, 아, 저희들은 이제, 어, 이 어떻게 유통을 시킬 건가, 아, 그런 부분들을 고민하고 있는데 아마 순조롭게 될 것 같습니다.